좋겠어.
그래요.
디렉팅이 되게 되게 세세하세요.
디테일해서. <gasps> 근데 그럼 좀 행복하지?
디테일하세요. 처음에 너무 당황스러웠죠. <laughs> 나 나름 연기도 좀 했고 <laughs> 나 이렇게 준비했는데 자꾸 말의 어미를 자꾸 얘기하시고 단어의 디테일을 이 문장에서 장어를 조금 더 작게 얘기해봐 막 이런 거.
어, 재밌다. 어.
내가 장어를 준비했어요. 그럼 내가 장어를 준비했어요. <laughs> 예를 들면 엄청 디테일하세요. 그리고 이제 막 장단음 이런 거를 막 얘기하세요.
뭐 KBS 아나운서야?
<laughs> 거의 그 수준으로.
아, 근데 정말 그렇게 디테일한, 근데 사실은 좀 짜증이 났었어.
아니요, 짜증이 아니라 긴장을 하죠. 왜냐하면 첫 촬영 때 테이크를 계속 가잖아요.
어. 어. 어.
그러면 내가 느끼기에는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자꾸 다시 가면 약간 점점점 약간 겁나죠.
어.
그죠? 저희가 이제 익숙한 말투가 있잖아요. 모든 사람들이 너무 예뻐하는 사람들이 있고 너무 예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을 감독님이 좀 정확하게 짚어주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자연스러운 말투가 바뀌게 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맞지, 맞지, 맞지. 어, 어, 어.
그럼 이게 얼마나 이제 막 꼬이는 거지.
꼬이는 거지. 어.
그래서 되게 지금 생각하면 되게 재밌었죠 뭐. 그렇게 해서 또 감독님 덕분에 아, 이런 것도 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연습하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.
근데 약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웜업 하는 걸로 너무 좋았네.
네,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참여한 것으로도 너무 행복했고.
음.